6월 24일 새벽기도 함께 드리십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82장, 찬양 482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1절과 2절 그리고 4절 함께 부르십니다. 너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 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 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그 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 주시리. 아멘.
오늘 에스더 말씀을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에스더서 6장 1절부터 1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에스더서 6장 1절부터 10절 말씀입니다. 봉독합니다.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령하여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그 속에 기록하기를 문을 지키던 왕의 두 내시 빅다나와 데레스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모르드개가 고발하였다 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일에 대하여 내가 무슨 존귀와 관작을 모르드개에게 베풀었으니 베풀었느냐 하니 측근 신하들이 대답하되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느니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누가 뜰에 있느냐 하매 마침 하만이 자기가 세운 나무에 모르드개 달기를 왕께 구하고자 하여 왕궁 바깥 뜰에 이른지라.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하만이 뜰에 섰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들어오게 하라 하니 하만이 들어오거늘 왕이 묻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여야 하겠느냐. 하만이 심중에 이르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자는 나 외에 누구리요 하고 왕께 아뢰되 왕께서 사람을 존귀하게 하시려면 왕께서 입으시는 왕복과 왕께서 타시는 말과 머리에 쓰시는 왕관을 가져다가 그 왕복과 말을 왕의 신하 중 가장 존귀한 자의 손에 맡겨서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서 성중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여 이르기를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게 하소서 하니라. 이에 왕이 하만에게 이르러 너는 내 말대로 속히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대궐문에 앉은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행하되 무릇 내가 말한 것에서 조금도 빠짐이 없이 하라. 할렐루야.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한 가지 짚어볼 이야기는 아하수에로 왕이 어떻게 잠이 들지 않았냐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어쩌다가 갑자기 일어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뜻을 베푸신 자리 가운데 그는 모르드개의 일을 기억하였고 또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그는 쓰임을 받을 따름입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와 방법을 보자면 우리들의 기대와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이냐? 말씀대로 최선을 다해서 내게 맡겨진 주어진 일을 감당하면 그만입니다. 때때로는 이 아하수에로 왕처럼 전혀 그 말과 생각 속에서 그 모르드개의 자리들을 인정하지 않을 수 있지요.
사실 오늘 아하수에로 왕이 6장 1절 말씀에서 잠을 이루지 못하는 것은 실질적으로 그의 잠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모르드개의 잠을 잘 수 없는 것이고 또 하만의 잠을 잘 수도 없는 것이었습니다. 이유는 그 앞절 말씀 속에서 모르드개와 그 민족, 유대 민족들은 전부 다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있기 때문이지요. 하만은 적개심에 불타올라서 그를 죽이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과 생각으로 잠을 이루지 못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자리에 때마침 밤에 잠을 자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아하수에로 왕입니다. 단순히 그런 날에는 그냥 시간을 보냈을 수도 있는데 이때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 읽혔고 그 가운데 자신의 목숨을 잃어버릴 수 있었던 그 순간에 대하여 그 기록에 대하여 발견을 하게 됩니다. 당시에는 너무나 위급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그 모습을 바라볼 때 과연 무엇으로 상을 주었느냐라고 그는 묻고 아무것도 주지 않았다라고 알게 됩니다. 그 자리에서 결심을 합니다. 이 사람에게 꼭 상을 주어야겠다. 때마침 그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하만이 쫓아오게 되고 그는 그 하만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사람에게 어떠한 상급을 주기를 원하느냐. 잠을 자지 못한 이 하만은 자신에게 상을 주는 저 황제 이야기다라고 착각을 하고 그는 그의 자리와 똑같이 황제의 자리와 똑같이 그 황제 옷을 입혀 그 자리를 만들어 가라고 합니다. 이때 그는 그를 죽이려고 했던 그 모르드개를 향하여서 그 황제가 한 이야기를 10절 말씀에서 듣게 됩니다. 속히 물은 내게 내가 말한 것에서 조금도 빠짐이 없이 하라. 조금도 빠짐이 없이 하라. 자, 이 모든 일 누가 한 것입니까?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은 아하수에로 왕과 하만이 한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모르드개는 기도하고 그 기도의 자리 가운데 에스더의 이야기가 있었겠지요. 하지만 역사의 주관자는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아하수에로 왕의 잠을 못 자게 하신 것이고 그에게 역대기를 읽게 하신 것이고 그리고 당시에 상급을 주지 못하게 한 것이고 그리고 또 다시 그 자리에 하만이 들어오게 한 것이고 그 하만으로 하여금 모르드개를 어떻게 높이실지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것을 그대로 이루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자리에 모르드개가 한 것 없습니다. 사실 하만도 한 것 없습니다. 심지어 아하수에로 왕도 쓰임을 받았을 따름이지 그가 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날 상황과 모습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힘과 열정으로 일을 감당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베푸신 자리 가운데 그 계획과 그 여정 가운데 우리가 쓰임을 받으면 그만입니다. 문제는 주님의 깨끗이 쓰이는 그릇으로서 쓰여질 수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른 차이입니다. 주님께서는 가장 위기의 순간에, 절대절망의 순간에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말도 안 되는 사건과 모습을 통하여 이루어 가십니다. 그리고 오늘의 역사 속에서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일하시고 계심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우리들의 주어져 있는 상황과 모습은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방향과 모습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보십시오. 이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교회를 세워나가시는 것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 교회가 세워지는 것은 단순히 보이는 교회, 대형 교회가 세워진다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받은, 하나님의 뜻대로 세워져 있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이끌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 속에서 나의 사용되어지는 것이 주님이 사용하시는 일이 되기를 우리 마음에 깊이 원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새 힘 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말씀대로 되어질 때 우리는 우연이 아닌 필연의 삶으로서 하나님의 일들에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것을 지각할 수 있는 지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불길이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의 심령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류의 역사와 자리를 주관하시는 주님, 세계의 상황 가운데에서 미래가 펼쳐진다라고 하는 이 20년도에 주님께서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기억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귀는 우리의 눈을 가릴지라도 주님께서 우리의 눈을 밝히 여셔서 게하시에게 천군 천사를 보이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도 주님이 하시는 역사들을 기억할 수 있게 하시고 그것을 볼 수 있는 통찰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이 하루 가운데서도 주님이 만지시는 일들을 온전히 깨닫고 주님께 순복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